지금 시간은 거의 8시. 아침부터 누가 크래커 사러 갑니다. 진짜 이렇게 쨍쨍해질 줄 누가 알았노?
31도로.
와우. 차 신호가 한 3초 남았을 때 우리 신호가 바뀌는구나. 여기 라틀리에가 8시부터 번호표를 준다는데 받을 수 있을런지. 그거 못 받으면은 그거잖아. 기다려야 되잖아. 그냥.
어,
시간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진 총자빙을 지나서 이 용캉 공원을 가로질러서 갑니다. 약간 가기 싫어하는 것 같아. 우리는 큰일 났네요. 줄이 엄청나게 있어요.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사러. 고양이가 귀여워. 여기 오토바이에는 요 배우 얼굴도 있어. 8시 반에 들어갔던 후기가 있었는데 진짠가 봐.
8.
우리는 소박하게 4개. 이제 미미 사러 가는 길입니다. 뭔가 지하 주차장 같은 건물이. 와, 저희 초등학교인가 봐. 학교. 여기서 찍으면 예쁘겠다.
맞아.
사진.
우리 그러고 보니까 서로 사진을 하나도 안 찍어.
영상에만 가득해 지금.
근데 찍을 시간도 없었고 날씨도 아니었고.
맞아. 손도 없었어. 확실히 이제 좀 구름이 걷히니까 살짝 덥군. 미미 왔는데 누가 줄 없다 그랬냐? 떡하니 있는데.
이렇게 미미랑 로터스랑 사고 이제 세인트 피터 가서 커피 누가 사러 갑니다. 세인트 피터에 왔습니다.
우와.
세인트 피터 맛있겠다. 여기가 약간 한의원 같은 데인데 손님이 엄청 많아. 어제부터. 맛집인가 보다. 궁금하다. 여기를 뚫고 가보겠다.
어? 막혔는데요?
오, 对不起, 对不起.
어.
누가 한 박스.
체크아웃을 하러 왔습니다. 체크아웃하고 짐 맡기고 이제 딘타이펑 예약하러 갑니다.
지금 자리 있어요. 자리 3층 들어가세요. 3층.
감사합니다. 대박. 딘타이펑 한 번에 먹기.
대박이죠?
어떻게 웨이팅 한 번도 안 하고. 대박. 평일이라. 평일이라고. QR코드를 찍으면 주문할 수 있나 봐요. 谢谢.
샤오롱바오 5개짜리 한 개.
한 개.
한 개만? 두 개 안 해도 되겠어?
두 개. 진짜 맛있다니까 두 개 먹어보자. 보니까 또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나도 살짝 그 생각했어. 오이김치 한 개, 샤오롱바오 5개, 송로버섯 2개, 볶음밥 1개, 비빔만두 1개, 콜라 제로 1개. 서비스 비용도 붙는데요. 1,000이 넘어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기 식당이 되게 추워서 그런가 저기 따뜻한 차가 너무 좋다. 상 내리는 게 맞지? 가겠습니다.
안녕.
딘타이펑은 화장실도 미쳤다.
미쳤다.
먹고 나왔는데 waiting이 엄청 생겼고 신생점은 이지카드가 안 되네. 왜 우리 된다고 봤지?
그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요요카 저거 되자마자 바로 딘타이펑 간다고 일부러.
아무튼 트래블 월렛 짱. 융캉제 공원에, 융캉공원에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있어요.
유령.
유령. 미피라는 캐릭터가 되게 오랜만이다. 어제 왔는데 또 왔어요. 송자빙 건너편에 과일을 파는.
주스 먹을래?
아니? 들고 다니기 귀찮다 또. 우와.
Hello, strawberry try.
Thank you.
Hello.
이런 건물 양식이 너무 신기해. 스타벅스 분위기 있나? 그냥 가격만 얼마나 차이 나나 궁금해. 넷이라는 쇼핑몰에 왔습니다.
어떠냐?
완전 식물. 매우 시원해서 좋군요. 매장도 넓고 쾌적해. 이제 캐리어 찾아서
저기서 찾아.
시먼딩으로 갑니다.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